웅장한 연설, 비밀회의, 국가 간의 보이지 않는 움직임 뒤에는 뭔가가 조용히 일어나고 있습니다. 정치, 경제, 인간의 국경을 초월하는 무언가입니다. 고대의 영적인 힘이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한반도의 산속에서 고립되어 사는 한 남자가 받은 새로운 예언에 따르면 세계는 물리적 전쟁뿐만 아니라 영적인 전쟁을 목격하게 될 것이라고 합니다. 시작하기에 앞서 이 채널을 구독하고 이 메시지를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서는 소수의 사람만이 감히 공개할 수 있는 내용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여러분이 듣는 것은 단순한 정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부름입니다. 세상이 변화하려는 시기에 전해지는 영적인 경고입니다. 이 예언은 지구를 가로지르는 에너지선, 동서를 연결하는 선이 지금 끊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한국, 러시아, 미국. 각자 보이지 않는 운명에 의해 움직이는 세 강대국은 군사적 대결뿐 아니라 우주적 대결로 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한국이 있습니다. 최근에 공기 중에 무언가가 바뀌었다고 느낀 적이 있나요? 마치 시간이 빨라지는 것 같은가? 마치 세상이 아무도 설명할 수 없는 무언가의 직전에 있는 것처럼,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그것을 느낀다고요? 우연이 아닙니다. 지구의 에너지가 변화하고 있습니다. 지구의 영적 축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세기 동안 비밀로 간직되어 온 고대 한국의 문헌에 따르면 세계의 에너지가 동쪽으로 이동하면 큰 정화가 일어난다고 합니다. 예언은 표징으로 시작됩니다. 일식, 태양과 먼 별 사이의 희귀한 정렬. 장로들의 말에 따르면 그림자가 조선해에 닿으면 계시가 시작될 것이라고 합니다. 세 목소리의 전쟁의 시작. 이러한 목소리는 세 가지 세력을 나타냅니다. 지배의 목소리, 물질적 권력을 상징하며 서구와 연결됨. 저항의 목소리, 동양의 정신적 힘. 그리고 변화의 목소리, 두 나라 사이의 다리, 즉 한국이 대표. 이 전쟁은 폭탄으로 시작되지 않습니다. 모든 것은 아이디어, 단어, 기회에서 시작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오늘날 세계는 정보와 거짓, 진실과 조작, 빛과 어둠 사이에서 조용한 싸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국은 자신도 모르게 지구상에서 가장 논쟁이 많은 에너지 분야가 되었습니다.
최근 몇 년 동안 많은 사람들이 한국과 관련된 꿈, 환상, 영적 메시지를 보고했습니다. 어떤 이들은 서울 상공에 불빛이 보이는 것을 본다. 어떤 사람들은 명상 중에 분리의 시간이 끝나고 있다는 목소리를 듣습니다. 이런 경험들은 고립된 것처럼 보이지만 패턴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같은 시점을 가리킨다. 전 세계적인 혼란의 시기 세계는 어떤 길을 선택해야 할지 고민하게 될 것입니다. 산속의 사람이 받은 예언은 이렇게 시작됩니다. 독수리 세 마리가 날아오를 것이다. 하나는 불을 가져오고 다른 하나는 얼음을 가져오고 세 번째는 변화의 바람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들이 하늘을 지날 때 온 세상이 떨릴 것이다. 하지만 한때 분열되었던 그곳에서 갱신의 불꽃이 일어날 것입니다. 이 지역의 영적 학자들은 이 구절이 세 가지 힘에 대해 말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러시아 얼음, 미국 화재, 그리고 한국 변화의 바람. 그리고 그들의 운명이 교차할 때 인류는 심오한 변화의 순환에 들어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무엇을 의미할까? 진짜 전쟁이 일어날까? 아니면 우리가 볼 수 있는 것 너머의 무언가? 즉, 인간 영혼을 둘러싼 전쟁일까요? 신, 즉 우주의 균형을 지배하는 우주적 힘은 헛되이 메시지를 보내지 않습니다. 모든 세계적 사건, 국가 간의 모든 긴장, 하늘의 모든 징조는 더 큰 계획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계획이 우리 눈앞에서 펼쳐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앞으로 한반도에서는 뭔가 강력한 에너지가 활성화될 것입니다. 수도사와 선견자들의 글에 언급된 고대 에너지 포털이 다시 맥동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이 포털이 아시아의 정신적 심장이라고 말하며 이 포털에서 의식을 깨우고 동시에 전체 시스템을 뒤흔들 수 있는 에너지의 파동이 나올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모든 계시는 빛을 가져온다. 그리고 그림자도. 그리고 빛이 확장되기 시작하면 그것을 막기 위해 반대 세력이 일어납니다. 따라서 우리는 긴장, 위협, 분열이 증가하는 것을 보고 있습니다. 비록 인간의 눈으로는 아직 볼 수 없지만 영적인 세계는 전쟁 중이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이러한 사건의 중심에 있습니다. 왜냐하면 한국은 분열된 것을 통합한다는 오랜 운명을 지니고 있기 때문입니다. 갈등을 이용해 세력을 키우는 것은 바로 이러한 단결의 에너지입니다. 한국이 화해의 상징이 되는 것을 원치 않는 세력이 눈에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 모두에 존재합니다. 화해는 균형을 가져올 것이고 균형은 통제의 종식을 가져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고대 예언에 따르면 북쪽 산의 천둥 소리가 세 번 울려 퍼지면 새로운 시대가 시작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천둥은 하늘의 소리일 뿐만 아니라 지구의 깨어남이기도 할 것입니다. 다음에 무슨 일이 일어날지 인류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하지만 무슨 일이 일어나려는지 이해하기 전에 이미 나타나고 있는 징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그들은 어디에나 있습니다. 하늘, 뉴스, 정치적 결정, 심지어 사람들의 행동에도요. 다음 부분에서 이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전쟁은 이미 시작되었으니까요. 하지만 여전히 보이지는 않습니다. 하늘을 올려다보며 뭔가 다르다는 걸 느낀 적이 언제였는지 기억하시나요? 많은 사람들이 이런 느낌을 받았습니다. 비가 오기 전에 이상한 고요함, 멀리서 들려오는 알 수 없는 소리, 그리고 가장 고요한 밤에도 울려 퍼지는 듯한 에너지. 이것들은 단순한 자연 현상이 아닙니다. 그들은 손짓, 공지사항, 훨씬 더 큰 무언가를 알리는 작은 영적 떨림. 최근 몇 달 동안 영적 관찰자들은 한국 영토 상공에서 일련의 특이한 사건이 발생했다고 보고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사건들이 각각 1000년 전에 기록된 고대 징조와 일치한다는 것입니다. 고대 연대기에 따르면 새 목소리의 전쟁이 일어나기 전에 하늘에 세 가지 큰 현상이 나타난다고 합니다. 첫째, 바다 위의 푸른 빛. 그때 폭풍우도 없이 대낮에 천둥 소리가 들렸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시대에 속하지 않는 별의 등장. 장로들은 이 세 가지 징조가 반도의 영적 각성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이상하게도 이 모든 것이 이미 일어났어. 지난달 동해안의 어부들은 수평선 위로 강렬한 푸른 빛이 나타나 몇 분간 움직이지 않다가 사라지는 것을 보았다고 보고했습니다. 며칠 후 서울의 카메라는 구름 한 점 없이 하늘에서 큰 폭발음을 포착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아마추어 천문학자들은 새벽에 보이는 새로운 밝은 반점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지금까지 공식적으로 설명되지 않은 현상입니다. 회의론자들에게는 이는 우연일 뿐이다. 하지만 영적인 징조를 이해하는 사람들에게는 어떤 것도 우연이 아닙니다. 하늘의 모든 진동, 모든 소리, 모든 에너지의 변화는 소수의 사람만이 해독할 수 있는 우주 언어의 일부입니다. 그리고 하늘이 말하는 동안 사람들은 행동하기 시작합니다. 세계 정치의 이면에는 한국, 러시아, 미국이 조용히 움직이고 있다. 비밀 조약, 군사훈련, 겉보기에 외교적인 협정이지만 그 속에는 훨씬 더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습니다.
영적 출처에 따르면 이러한 운동은 수십 년 전에 시작된 영적 전쟁의 물질적 반영이라고 합니다. 얼음의 에너지와 연결된 러시아는 낡은 질서의 붕괴에 대한 저항을 상징합니다. 불과 연결된 미국은 확장과 지배의 힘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한국은 바람이라는 뜻으로 양극단 사이를 오가며 균형을 이루고 싶어하지 않는 힘의 균형을 찾으려는 정신을 상징합니다. 하지만 바람이 너무 세게 불면 폭풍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바로 그런 일이 곧 일어날 것입니다. 지구의 영적 균형이 깨지고 있습니다. 고대 에너지 포털이 다시 활성화되고 있습니다. 신성한 장소, 산, 사원, 섬 등이 수세기 동안 잠자고 있던 진동을 다시 한번 발산하고 있습니다. 일부 사람들은 한국이 지구상에서 가장 강력한 7대 에너지 지점 중 하나를 보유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 지점이 바로 깨어남입니다. 최근의 영적 보고에 따르면 이른 아침 북쪽 국경 근처의 땅에서 황금빛 에너지가 발산되는 것이 목격되었다고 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이 단지 위성에서 반사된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지만 고대 승려들은 이 현상을 지구호흡이라고 불렀습니다. 지구가 숨을 쉬는 것은 무언가가 태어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탄생은 결코 고통 없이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국가 간의 긴장은 훨씬 더 심각한 전투에 눈에 보이는 얼굴일 뿐입니다. 진짜 전쟁은 모든 인간 내부에서 일어납니다. 그것은 두려움과 신앙, 탐욕과 연민, 자아와 양심 사이의 갈등입니다. 지도자들이 총과 국경에 대해 이야기하는 동안 우주는 에너지와 각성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불면증, 불안을 겪고 뭔가 큰일이 일어날 것 같은 끊임없는 느낌을 받는 것입니다. 몸은 마음이 아직 이해하지 못하는 것을 느낀다. 예언에 따르면 인간의 마음이 혼란에 빠지고 국가들이 분열되기 시작하면 한국이 새로운 균형을 실현하기 위해 선택될 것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그곳으로 가는 길은 고통스러울 것이다. 왜냐하면 낡은 세상은 쉽게 굴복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이다. 그 징후는 도처에 있습니다. 가속화된 기후변화, 자연재해, 설명할 수 없는 재난, 동물의 행동 패턴 변화. 이 모든 것은 주의를 요구하는 지구의 언어입니다. 극이 움직이고 자기장이 진동하는데 이건 단순한 과학이 아니라 에너지입니다. 그리고 에너지가 바뀌면 영적인 힘도 바뀝니다. 이것이 선견자들이 새 목소리의 전쟁이 정치적인 것일 뿐만 아니라 인류의 집단적 영혼을 위한 투쟁이라고 말하는 이유입니다. 각 나라는 진동, 즉 영적인 주파수를 나타냅니다. 그리고 이 주파수가 충돌하면 전 세계가 그것을 느끼게 됩니다.
고통과 이별의 역사를 지닌 한국은 이 전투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그녀는 세상의 거울입니다. 남북으로, 과거와 미래로, 빛과 그림자로 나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예언에 따르면 한국에서 일어나는 일이 지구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다. 하지만 아직도 그 예언의 일부는 아는 사람이 거의 없습니다. 대중에게 공개된 적이 없는 숨겨진 섹션입니다. 그는 지구 전역에 잠자던 의식을 깨울 동쪽에서 불어오는 바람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 호흡은 은유가 아닙니다. 눈에는 보이지 않지만 영혼으로는 감지할 수 있는 실제 에너지의 파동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전 세계를 가로지를 때 영적으로 준비된 사람들은 내면의 부름을 느낄 것입니다. 자신의 삶을 바꾸고 거짓을 버리고 진실을 추구하려는 설명할 수 없는 충동. 진짜 전투는 전쟁이 시작되기 전에 깨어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계시를 받은 사람에 따르면 지구의 운명은 여전히 바뀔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부족합니다. 뭔가 더 큰 일이 다가오고 있다는 징조가 보이고 모든 것이 그 전환점이 한국에서 일어날 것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다음 달 주기에는 정치적, 정신적, 자연적 힘이 합쳐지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리고 국가 간의 긴장처럼 보였던 것이 지구 전체를 깨우는 불꽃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음 부분에서는 이러한 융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우리는 비밀 동맹, 우주적 움직임, 그리고 앞으로 한국 에너지가 수행할 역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한국의 운명, 그리고 전 세계의 운명이 이제 곧 실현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최근 몇 달 동안 세상은 보이지 않는 선 위를 걷는 듯합니다. 얇고 긴장되어 있고 끊어질 듯합니다. 하지만 대부분 사람들이 깨닫지 못하는 점은 이 노선이 단순히 정치적이거나 경제적인 것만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녀는 영적이에요. 그리고 세계 지도자들이 내린 모든 결정, 모든 위기, 그리고 그 이면에서 일어나는 모든 침묵은 훨씬 더 큰 우주적 교향곡의 일부입니다. 이 예언은 융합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지구, 하늘, 영혼의 힘이 일치하여 인류의 방향을 재정의하는 순간입니다. 그리고 이 순간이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징후들이 있습니다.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살펴보세요. 핵 강대국 간의 긴장 고조, 태평양의 군대 이동, 러시아와 중국 사이의 침묵의 동맹, 미국에서 온 엇갈린 메시지, 그리고 한반도에 대한 세계의 관심이 갑자기 높아졌습니다. 이 모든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마치 우주가 인간의 이성을 초월하는 무언가를 위한 무대를 마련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대 한국의 경전에서는 이 시기를 영적 역전의 순환이라고 표현합니다. 모든 숨겨진 것이 드러나고 빛이었던 것이 어둠에 의해 시험받는 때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반전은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예를 들어 날씨의 변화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번도 폭풍이 없었던 지역에 폭풍이 닥치고 계절에 맞지 않는 겨울이 오고 구름 없이 비가 내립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이론으로 설명하지만 고대 현자들은 이를 다음과 같이 불렀습니다. 지구의 숨결, 큰 계시가 일어나기 전에 행성이 에너지적으로 조정되고 있다는 경고입니다. 그리고 하늘을 살펴보면 훨씬 더 흥미로운 것이 있습니다. 지난 분기에는 북반구에서 화성, 금성, 토성이 드물게 일렬로 정렬되는 모습이 관찰되었습니다. 고대 동방광서에 따르면 이 정렬은 심판의 축의 각성을 상징합니다. 화성은 불과 갈등을 가져온다. 금성, 연민과 연합, 토성, 보복과 운명. 이 세 개의 천체가 일직선상에 놓이면 전쟁과 평화의 균형이 시험대에 오릅니다. 그러면 이 정렬의 축은 어디를 가리키는가? 동쪽으로, 한반도로. 우연이 아닙니다. 이 땅에는 고대의 에너지가 뿌리내리고 있으며 영적인 세계가 깨우려고 하는 에너지입니다. 고대 한국의 거장들은 한국이 새벽의 숨결을 타고났다고 믿었는데 이는 재생을 상징하는 진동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재탄생은 가장 어두운 밤 이후에만 일어납니다. 그리고 어쩌면 그 밤은 이미 시작되었을지도 모른다. 최근 몇 년 동안 지구 전체는 혼란, 두려움, 분열, 잘못된 정보에 휩싸여 있습니다. 기술과 자아 사이에서 길을 잃은 인간은 영적인 본질에서 멀어졌습니다. 그리고 인류가 신성한 에너지와 단절되면 어둠의 세력이 행동할 공간을 찾습니다. 예언은 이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즉, 거리에서가 아니라 사람들 내부에서 벌어지는 의식과 환상 사이의 조용한 전투에 대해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순간 한국이 균형점이 됩니다. 그의 이야기는 바로 이러한 이중성을 잘 표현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분열된 민족이지만 같은 기원으로 연결되어 있다. 정치적으로는 분리되어 있지만 정신적으로는 하나로 통합된 두 나라. 한국의 정신적 에너지는 화해의 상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계를 지배하는 세력은 그것이 깨어나는 것을 두려워합니다. 외국 강대국이 38도선 근처에서 비밀스러운 에너지 연구를 진행하여 이 지역의 자기적 행동을 이해하려 한다는 소문이 있습니다. 그 소문은 영적인 소문뿐만 아니라 다른 소문도 있습니다. 미묘한 분야의 학자들 사이에서는 마치 땅이 스스로 진동을 방출하는 것처럼 다른 에너지 주파수가 존재한다고 합니다.
일부 사람들은 이 지점이 아시아의 지구의 심장이라고 믿습니다. 그리고 만약 그 마음이 완전히 깨어난다면 지구 전체를 휩쓸고 집단의식을 변화시킬 영적인 파동을 보낼 것입니다. 여기서 위대한 국가의 역할이 등장합니다. 러시아와 미국은 단순히 정치적 권력을 위해 싸우는 것이 아니라 지구에 대한 에너지 영향력을 위해 싸우고 있습니다. 영적인 통달이 진정한 힘이다. 두려움을 조종하고 정보를 조작하고 진실을 왜곡하는 것, 이 모든 것이 전쟁에 보이지 않는 무기입니다. 세상이 헤드라인에 주의를 빼앗기는 동안 진짜 전투는 존재의 미묘한 차원에서 벌어지고 있습니다. 영적 소식통에 따르면 지난 48일 동안 북부 반도에서 전자기 펄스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펄스는 위성에 의해 기록되었지만 공식적으로는 기술적 이상 현상으로 설명되었습니다. 그러나 영적 기록에 따르면 이는 고대 왕의 시대부터 잠복해 있던 에너지 포털이 활성화된 결과라고 합니다. 과거의 스승들에 따르면 이 문들은 하늘과 땅 사이의 균형을 유지해준다고 합니다. 만약 이러한 원칙이 침해되거나 조작된다면 불균형은 더욱 커질 것이고 전쟁은 더 이상 상징적인 차원을 넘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보다 더 놀라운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이 예언은 세상이 절망에 빠지려 할 때 나타날 반전의 징조에 대해 언급합니다. 이 신호는 먼저 한국에서 발견된 후 전 세계 하늘로 퍼져나갔습니다. 그리고 최근 한국의 천문학자들은 동해 상공에서 빛의 이상 현상을 기록했습니다. 빛이 나선형으로 돌다가 몇 초 만에 사라지는 현상이었습니다. 과학자들은 이를 대기 현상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나 영성주의자들은 그것이 반전 신호, 역전이란 운명이 여전히 바뀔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혼돈의 힘에도 불구하고 우주의 계획에는 여전히 균열이 존재합니다. 그리고 이 격차는 인류의 영적 각성에 달려 있습니다. 그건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한국이 중요한 역할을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에너지의 첫 숨결이 나올 것이기 때문입니다. 오해하면 최악의 상황을 막거나 불가피한 상황을 앞당길 수 있는 집단적 각성입니다. 세계의 균형은 이 보이지 않는 선 위에 놓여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내리는 모든 선택, 개인적이든 집단적이든 그 선택은 미래를 쓰고 있습니다. 러시아, 얼음, 미국, 화재, 한국, 바람. 그리고 이 세 가지가 다시 교차할 때 세상은 그 모든 계시를 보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이 무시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예언은 파괴로 끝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재생으로 끝납니다.
왜냐하면 그 메시지를 받은 사람에 따르면 분열된 땅에서 세계를 하나로 묶을 씨앗이 솟아날 것이다. 기다림의 시간이 끝나가고 있습니다. 고대 예언에서 새 목소리의 전쟁이라고 불렸던 전쟁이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탱크나 폭탄이 아니라 보이지 않는 진동이 지구 전체에 퍼져나가면서 말입니다. 그리고 이 조용한 폭풍 속에서 새로운 소리가 들리기 시작합니다. 그것은 전쟁의 소리가 아니라 깨어남의 소리입니다. 원래 예언을 해석한 현인들의 말에 따르면 한국의 운명은 멸망하지 않을 것이지만 노출된 동서양을 잇는 영적인 다리로 밝혀졌습니다. 과거와 미래 사이, 인간과 신 사이, 세계의 에너지가 분열되면 한국은 인류의 거울이 될 것입니다. 세상이 겪고 있는 모든 것, 즉 두려움, 갈등, 분열은 더욱 강렬하게 나타날 것입니다. 하지만 그 반대도 사실입니다. 한국이 균형을 이루면 그 균형은 빛의 파동처럼 지구 전체로 퍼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그 환상을 본 바로 그 산 사람은 지구의 영적인 지도를 보았다고 말했습니다. 지도의 중앙에서는 한반도 위에 빛의 나선형이 형성되었습니다. 그것은 박동하며 매 박자에 맞춰 커져가며 아시아 전역을 밝혔고 나아가 전 세계를 밝혔습니다. 그는 이렇게 말하는 목소리를 들었습니다. 동풍은 재생을 가져올 것이다. 고통으로부터 통일이 탄생할 것이다. 갈라진 것은 치유될 것이다. 그리고 한국이 첫 번째 신호가 될 것입니다. 이 메시지는 수십 년 전에 쓰여졌지만 그 메시지에서 예측했던 모든 것이 지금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구세계의 세력은 두려움과 혼란을 조종하며 저항하려 하지만 새로운 세계는 조용하지만 필연적으로 탄생하려 한다. 강대국들은 아직도 대결에 대비하고 있다. 하지만 진정한 운명은 전장에서 결정되지는 않을 것이다. 그것은 국민의 마음에서 결정될 것입니다. 영적 전쟁은 실제로 시험입니다. 모든 인간이 두려움과 양심 중 하나를 선택하라는 요청입니다. 그림자와 빛 사이. 그리고 이 거대한 우주적 계획 속에서 한국은 선택의 상징입니다. 균형은 바로 거기에서 탄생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역사로 분열되었지만 영혼으로 하나가 된 나라. 세상의 사랑이 분리보다 강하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나라. 예언에 따르면 같은 날 두 개의 한국의 바람이 불면 새로운 순환이 시작된다고 합니다.
이 바람은 단순히 공기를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 모든 예민한 인간을 통과하는 영적인 에너지입니다. 그것은 내면의 부름, 즉 진실의 부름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부름을 듣는 사람들은 더 큰 목적, 즉 의식과 통일을 기반으로 세상을 재건한다는 목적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이 귀를 기울이지는 않을 것이다. 두려움을 선택하는 사람은 혼란 속에 갇히게 될 것이다. 모든 것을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믿음을 선택하는 사람은 인도를 받을 것입니다. 운명은 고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운명은 집단적 진동에 따라 반응합니다. 그래서 모든 선택, 모든 생각, 모든 감정이 그 어느 때보다 더 중요한 것입니다. 예언의 마지막 메시지는 다음과 같습니다. 그 그림자가 민족들을 덮고 하늘에서 불이 내려 사람들을 두렵게 할 때 바람을 보세요. 그는 동쪽에서 오실 것이요. 그에게서 인류의 새 이름이 나올 것이다. 이 새로운 이름은 지구의 영적 재생을 상징합니다. 이는 오랜 상처의 치유, 인간의 자존심의 극복, 그리고 에너지와 의식이 다시 함께 걷는 시대의 시작을 상징합니다. 그리고 영적 스승들에 따르면 이러한 재생은 여기 한국에서 시작될 것입니다. 하늘과 땅이 만나기로 결정한 지점이죠. 한국은 파괴의 현장이 되지 않을 것이지만 변화의 요람. 불은 타오르고 얼음은 팽창할 수 있지만 바람은 항상 이긴다. 바람은 싸우지 않기 때문입니다. 바람은 균형을 이루고 정화하고 새롭게 합니다. 그리고 아마도 이것이 예언의 마지막 교훈일 것입니다. 세상이 전면적 갈등에 빠지기 전에 기회가 올 것입니다. 전쟁 대신 양심을 선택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 그리고 그 기회는 동쪽에서 올 것이다. 한국은 이 새로운 시대의 정신적 심장입니다. 그리고 그 심장이 조화롭게 뛰면, 남북이 같은 주파수로 진동하면 전 세계가 그것을 느낄 것입니다. 이는 어둠의 순환이 끝났다는 신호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시대가 시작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때까지 우리 각자는 각자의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기적을 기다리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기적의 일부가 되어야 합니다. 명상, 진실 추구, 연민을 가지고 행동하고 정신을 깨어있게 유지하는 것이 이 보이지 않는 전쟁의 진정한 무기입니다. 지구의 운명이 지금 인간의 마음속에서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징후를 살피고 깨어있으며 에너지를 보호하세요. 다가오는 것이 끝은 아닙니다. 이것이 시작입니다. 부름을 듣는 자들의 용기를 통해 드러난 새로운 세계의 시작. 만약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을 감동시켰다면 구독하고 저희와 함께 하세요.
예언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막 시작되었을 뿐입니다.